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그리스도인이 읽어보는 노자의 도덕경. 오늘은 도덕경 51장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도덕경 51장입니다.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사물의 모양이 잡히고 힘의 흐름이 생긴다. 그러므로 만물은 도를 살피고 덕을 귀히 여기지 않은 것이 없다. 도를 높이고 덕을 귀히 여기는 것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히 그러한 것이다. 그러므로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기르고 보살피고 이루고 성숙시키고 돌보고 덮어준다. 낳되 소유하지 않으며 위하되 뻐기지 않으며 기르되 간섭하지 않으니 이를 그윽한 덕이라 부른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청소년부터 젊은 청년 세대까지를 MZ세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80년대 초부터 90년대 초까지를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90년대 중반부터 00년대 초까지를 Z세대로 구분을 해놓고 이 둘을 합쳐서 MZ세대라고 부릅니다. MZ세대는 누구는 소비계층을 나누는 경제적인 구분용으로 생겨났다라고도 하고요. 또 누구는 세대 갈등을 조장하는 정치적인 농간이라고 <laughs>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MZ세대가 주요 소비계층인 것도 분명하고 과거 세대에 비해서 문화나 소비, 생각, 많은 것들이 이전 세대와는 좀 많이 다르긴 하죠. 가장 큰 차이는 조직에 대한 충성보다는 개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스스로의 인생을 일이나 관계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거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일이면 일, 생활이면 생활, 이 두 가지가 확연하게 다르고 색깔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활보다는 일이 더 중심이었고요. 가족보다는 직장이 더 중요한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내적으로 개개인이 어떤 마음과 바램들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별개의 문제겠죠. 이와 반대로 MZ세대는 일과 생활이 둘 다 자신에게 있어야 됩니다. 일이면 일, 생활이면 생활, 이것이 아니라 일과 생활이 동시에 두 손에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둘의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이 밸런스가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도록 워라밸이라는 새로운 문화도 생겼습니다. 덕분에 딱딱하던 조직 문화가 조금은 유연해지거나 형태가 조금씩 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개인의 밸런스를 위해서 조직의 밸런스가 흔들거리고 무너져요. 그래서 이전 세대의 눈에는 영차지 않죠. 퇴사율도 높고 책임감도 없고 소속감도 없어요. 소위 말해서 싸가지가 <laughs> 없게 느껴진다라고도 하죠. 반대로 MZ세대 입장으로 보면 그게 또 꼰대질로 다가옵니다. 이 때문에 세대 갈등이 점점 짙어지고 있고 여러 사회 인식적으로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이런저런 해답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둘 중 어떤 한 가지 입장을 대변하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서인지 아직까지는 뭔가 시원하게 해결이 되고 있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시간이 필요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가만히 생각하다 보면 이 둘 다 입장이라는 게 있다는 게 먼저 눈에 띕니다. 인간은 자신이 살아온 삶의 환경 안에서 사유하고 행동하기 마련일 텐데 우선 둘 다 살아온 환경이 너무 달라요. 한쪽은 태어나면서부터 있는 게 없어가지고 먹고 살려고 아득바득 하던 세대고요. 한쪽은 태어나면서부터 있는 것은 있던 세대입니다. 반대로 한쪽은 그래도 뭔가 이룰 수 있다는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는 세대였다면 다른 한쪽은 이미 극도로 달궈진 그 바늘구멍보다 작은 경쟁의 구멍을 통과하느라고 낙오자도 많고요. 절대로 넘을 수 없는 어떤 한계를 일찌감치 경험한 세대입니다. 둘 다 각자의 태생적 입장과 생활적 입장이 있어요. 환경적 입장도 있습니다. 이 둘이 투닥거리고 있는 걸 한번 생각해 보면 결국은 네가 힘드냐 <laughs> 내가 힘드냐 이 문제인데요. 별로 부질없는 짓이겠죠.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건 둘 다 한 가지의 목표점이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성공이 그 목표점인데요. 성공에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성공은 쉽게 말해서 돈 잘 벌고 집 좋고 직장 안정적이고 차도 좋고 배우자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고요. 자녀들도 빠질 것이 없는 그런 성공입니다. 과연 그런 게 있을까 싶은데 있긴 있겠죠. 약간의 온도 차이는 있긴 한데 한쪽으로는 지속적으로 그것을 갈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다른 한쪽은 그 성공의 부분에서 자포자기한 사람이 더 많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서로는 절대 좁혀질 수 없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소유에 대한 개념이 변했던지 아니면 없어졌던지 했다고 보는 게 명확할 것 같습니다. 전에는 내가 소유한 것들로 나의 성공이 가늠됐고요. 이 성공의 척도로 나의 존재 가치가 부여됐습니다. 지금도 물론 그걸 더 목매는 젊은 사람들도 더러 있기는 하지만 왜냐하면 명품 대여 서비스가 그렇게 잘 <laughs> 된다면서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온전히 자신의 인생 그 자체에 대한 목표점이 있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내가 소유한 것으로 존재 가치를 부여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스스로 부여를 해요. 그리고 어떤 가치를 부여해주든 안 해주든 크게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아마도 이런 면이 이전 세대가 보기에는 위험해요. 책임감도 없고 미래도 없어 보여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생활 양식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이니까요. 그렇지만 배부른 돼지냐 배고픈 소크라테스냐의 문제에서 각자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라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 선택은 자신의 성장 배경과 환경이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 삶을 사는 것도 본인 스스로이니까요. 내가 그 사람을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따지고 보면 저 또한 MZ세대이기도 합니다. 사실 대학에 입학했던 00년도에 머리에 물들인 <laughs> 학번은 저희 학번이 최초였다는 것, 그리고 선배들에게 인사하는 문제 때문에 싸가지 없다면서 여러 대립들이 있었던 것들도 감안을 해서 가만 생각해보면, 아, 나도 그 전 세대와는 완전히 똑같지는 않았구나. 또 뭔가 다른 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MZ세대는 문제만 있고 희망이나 장점은 하나도 없는 걸까? 나름 MZ세대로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보자면 위에서 말한 성공과 소유의 개념이 분명히 달라진 것 같고요. 그것을 통해서 존재 가치를 가지는 나에 대한 존재 개념이 다르다라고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좋다 나쁘다를 말하기 전에 시대성에는 좀 더 부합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전 세대든 MZ세대든 남녀노소 누구나 살면서 행복하고 싶죠. 불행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행복을 위해서 현실적인 면도 분명히 필요하고요. 이상적인 면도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재산이 있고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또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떤 객관적인 수치로 정해놓고 기준을 잡아놓고 여기까지가 성공이야, 여기까지 와야 성공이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많아서 불행하기도 하고요. 없지만 행복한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많아서 행복하기도 하고 없어서 불행한 사람도 있습니다. 에릭 프롬은 여기에 대해서 소유냐 존재냐 이것을 묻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나를 말할 것이냐 아니면 나 있는 그 자체로 지금 있는 그 자체로 나를 말할 것이냐 이건데, 사회적 기준에 부합한 것이 내 존재 가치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모습 그대로가 존재 가치인지를 에릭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소유냐 존재냐의 양자택일이 있을 수 없다. 우리의 눈에는 소유한다는 것이 삶에 포함된 극히 정상적인 행위이다. 살기 위해서 우리는 사물을 당연히 소유한다. 소유하는 것을 점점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을 지상 목표로 하는 사회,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도 100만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말하는 사회 속에서 소유하는 것과 존재하는 것 사이에 어찌 양자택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오히려 존재의 본질이 바로 소유하는 것에 있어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여겨지는 실정이다. 그러나 일찍이 인생의 위대한 스승들은 소유와 존재의 양자택일에서 그들의 철학적 관점의 핵심을 찾아냈다. 석가모니는 인간으로서 자기 도야의 최고 단계에 이르려는 사람은 재물을 탐해서는 안 된다라고 설법한다. 또한 예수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한다. 수사 에크하르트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말고 자신을 열어서 비우는 것, 자아에 의해서 방해받지 않는 것이 영적 부와 힘을 얻는 전제라고 가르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릭 프롬은 소유도 중요하지만 그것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말한 것 같아요. 결과도 결과지만 그 과정 자체가 삶의 목적이라고 보는 과정론과도 참 비슷한 것 같은데요. 과정이 중요한 만큼 직접적으로 행동하고 움직이고 그 시간과 노력을 나 자신에게만 향하지 말고 더불어 가자는 말과도 상통하고요. 결국에는 이 소유에 대한 문제가 남는데, 내가 노력한 만큼, 피땀 흘린 만큼 내가 가지고 내 자손들만이 가져야 한다는 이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말과도 비슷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사물의 모양이 잡히고 힘의 흐름이 생긴다. 기르고 보살피고 이루고 성숙시키고 돌보고 덮어준다. 낳되 소유하지 않으며 위하되 뻐기지 않으며 기르되 간섭하지 않으니 이를 그윽한 덕이라 부른다. 내가 노력해서 이루고 만들고 했지만 내 것이 아니어야 한다는 이 생각. 야, 참 벗어나기도 어렵고요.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은 마음가짐입니다. 그렇지만 그 소유에 대한 집착이 지속된다면 나 역시도 거기에 노예가 되겠죠. 그리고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누리지 못하는 거겠죠. 그리고 만약 연루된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도 괴롭겠죠. 부모가 자식이 반항을 하거나 마음만큼 따라주지 못할 때 이런 감정이 들어서 서로 싸우고 대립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노자는 앞서 도덕경 10장에서도 아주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낳고 기르지만 간섭하지 않는다고요. 그러고 보면 기르는 것과 간섭한다는 것이 조금은 다른 건가 봅니다. 기르는 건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거겠고요. 간섭은 그 기르는 방향을 내 마음대로 하려 한다는 그런 거겠죠. 물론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함도 있겠지만 또 어찌 보면 그것도 네 발자다 하는 <laughs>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죠. 과연 어디까지 해야 되고 어디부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경계를 안다는 것이 조금 <laughs> 이상한 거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서 답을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사랑하는가, 소유하려 하는가? 사랑은 소유하는 것인가, 재창조하는 것인가? 이 질문을요. 예수는 승천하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예수가 분부한 모든 것은 무엇일까요? 소유일까요? 사랑일까요? 신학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고 봅니다. 구속하셨다고 했지만 그 구속이라는 것도 어딘가에 가둬놓고 취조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세상이라는 아주 광활한 곳에서 하나님이 세워놓은 원칙, 말하자면 사랑이라는 원칙을 가지고서 살아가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텐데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랑에는 판단도 소유도 또 그로 인한 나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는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지가 좋으니까 하는 거죠. 상대방이 좋아해 주길 바라면서요. 그러다가 상대방이 좋아하지 않으면 실망하기보다는 다른 방법을 또 능동적으로 찾죠.
성경 곳곳에 니들은 이제 내 소유다, 내 말만 들어라 하는 구절들도 있지만, 그건 말하자면 이방의 풍토를 따라서 인신공양이라든지 성적 문제라든지 관계의 문제에서 자신만을 생각하는 그런 문화를 멀리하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 한 분만 따르라 이 말은 우상을 세우고 다른 신을 만들어서 자신의 욕망을 투영시키지 말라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겠고 말입니다. 하나님을 유물론적 관점에서 하나라는 그런 숫자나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만들고 계속 번성하도록 이끌고 받쳐주고 얼르고 달래고 키우지만 소유하려고 한 것은 아니겠죠. 혹시나 그러지 못한 것들을 보면서 마음이 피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냅둬버리세요. 그것도 소유라면 소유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겠죠. 그런 거에 일일이 피곤해하기에는 우리 인생 너무 짧아요. 그리고 주셔서 누릴 수 있는 것도 다 못 누리게 됩니다. 유명한 영화 대사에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너나 잘하세요. 나부터 잘하려고 하면 그게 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덕경 51장을 한 번 더 읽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사물의 모양이 잡히고 힘의 흐름이 생긴다. 그러므로 만물은 도를 살피고 덕을 귀히 여기지 않은 것이 없다. 도를 높이고 덕을 귀히 여기는 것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히 그러한 것이다. 그러므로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기르고 보살피고 이루고 성숙시키고 돌보고 덮어준다. 낳되 소유하지 않으며 위하되 뻐기지 않으며 기르되 간섭하지 않으니 이를 그윽한 덕이라 부른다. 하나님은 아마도 이런 그윽한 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우리도 이런 그윽한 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기를 바라시진 않을까 싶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누구보다 그댈 이해하는 내 자신보다 그댈 먼저 생각하는 남자가 있죠.